우리나라가 아시아 선진국 가운데 가장 부패한 국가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사회 갈등 수준이 OECD 27개국 중 두 번째로 심각하며 경제적 손실이 연간 최대 246조 원에 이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아동복지에 투입하는 씀씀이가 극히 인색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노인복지가 세계에서 바닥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소득 분야는 조사 대상 91개 나라 중에 꼴찌에서 두 번째였습니다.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처벌은 여전히 솜방망이 그대로입니다. 지난해 성범죄자의 절반 가까이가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비싼 대학 등록금 부담에 입학하자마자 빚쟁이 신세가 되는 학생들이 줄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의 전체 지출 가운데 사회보장에 쓴 돈이 13% 남짓이었습니다. 좀 산다는 나라들인 OECD 국가들 가운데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대기질이 세계 꼴찌 수준으로 평가됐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행복지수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국가 가운데 최하위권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뢰와 배려, 참여 등 한국의 사회자본지수가 OECD 국가 중 최하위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의 남성과 여성의 임금 격차가 OECD 회원국 가운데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전 세계에서도 최하위권이라는 분석 결과가 또 나왔습니다.
정부 투자가 부족해서 학부모들이 상당 부분의 공교육비 부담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국민의 삶의 질 만족도를 보면 좀 우울해집니다. 전 세계 135개 나라 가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75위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여론조사 기관인 갤럽이 조사한 내용인데요. 가장 만족감이 높은 나라는 보시는 것처럼 파나마로 나타났고요. 우리나라를 보면은 같은 아시안권인 태국, 일본보다 낮고요. 인도보다도 미치고 그리고 내전이 치러지고 있는 이라크보다도 순위가 떨어집니다.
우리나라의 노인복지 수준이 세계 96개 나라 가운데 50위, 특히 소득보장 영역은 80위로 최하위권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어린이들 행복도가 OECD 나라들 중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정부가 내수를 살리고 관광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휴가 사용을 권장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 직장인들의 휴가는 크게 부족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은퇴 후 생활에 대한 자신감이 다른 나라에 비해 많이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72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올해 4,950만 명으로 세계 27위입니다. 하지만 출산율은 홍콩, 마카오와 함께 세계 꼴찌 수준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고용보호지수가 OECD 회원국 평균보다 낮아서 정규직 해고가 상대적으로 쉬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 5년 전만 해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3, 4% 수준이었지만 최근 2년 동안은 1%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실제로 많은 소비자들은 물가가 더 오른 것 같다고 말합니다. 소비자들이 느끼는 체감 물가 상승률이 4%를 넘는다는 한 연구소의 분석도 있는데 왜 이런 괴리가 생기는 걸까요?
네, 우리나라의 1인당 세금 증가율이 OECD 29개 회원국 가운데 네 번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증세 복지 논쟁의 방향이 과잉 복지가 문제다. 그러니까 복지 수준을 조정하자는 쪽으로 흐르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의 복지 수준은 OECD 회원국 중에서 최하위권입니다.
지난해 우리 정부의 GDP 대비 복지 지출 비율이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최하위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기업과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전 세계 바닥권에 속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우리나라 교사들의 직업 만족도가 경제개발협력기구 OECD 국가들 중에 꼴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경 없는 기자회가 매년 발표하는 언론 자유지수 순위에서 한국이 2년 연속 하락했습니다.
우리나라 근로자들은 외국과 비교할 때 노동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소득도 쏠림 현상이 심해서 저소득자 비율이 너무 높다는 지적입니다.
후진국병으로 알려진 결핵 환자가 국내에서 해마다 4만 명 가까이 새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결핵 환자 발생률뿐만 아니라 사망률도 OECD 국가 가운데 최고라고 합니다.
SBS 탐사보도팀이 현 정부 출범 이후 지난 2년 동안 303개 공공기관에 임명된 임원 2,109명의 경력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주무부처 공무원 같은 당연직을 제외하면 318명, 그러니까 5명에 1명꼴로 낙하산 인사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여성의 사회 참여나 승진이 어떤지 조사를 해봤는데 OECD 회원국 중에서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아동들이 학업으로 인해 받는 스트레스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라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은 다른 나라 사람보다 잠을 훨씬 덜 잔다고 합니다. 게다가 밤잠을 설치는 수면 장애도 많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나라 5가구 중에 한 가구는 월세를 사는 걸로 집계됐습니다. 또 월세로 생활비의 5분의 1이 나가고 주거비 부담이 매우 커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자녀가 있는 가구에 대한 세제 지원은 OECD 평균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혼인 건수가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결혼을 안 하는 데는 신혼집 마련 같은 경제적 부담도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혼과 동시에 빚을 지는 신혼부부는 10쌍 중 6쌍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이른바 웨딩 푸어라는 말까지 생겨났습니다. 빚을 지고 있는 신혼부부들은 매달 평균 70만 원을 갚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이 OECD 회원국 가운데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컨설팅 업체 머서가 외국인 거주를 기준으로 생활비를 조사한 결과 서울이 지난해 14위에서 올해 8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웰빙 지수, 그러니까 자신의 삶에 얼마나 만족하는가 하는 조사에서 지난해 우리나라가 최하위권으로 추락했습니다.
국민이 느끼는 경제적 행복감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노동자들의 고용 상태가 OECD 회원국 가운데 가장 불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실제 의료비 부담이 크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OECD 34개 국가 중 국민 의료비 공공부담이 최하위에 속했습니다.
국내 노동자 7명 가운데 1명은 최저임금 또는 그보다도 못한 임금을 받고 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청년 가운데 교육이나 훈련 기간도 아니면서 취업을 포기하는 구직 단념자의 비중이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7명은 정부를 믿지 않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한국 수도권의 주거 행복도가 전 세계 33개 주요국 수도권 가운데 하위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조사 결과 우리나라의 주거 행복도가 회원국 34개 가운데 25위로 하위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가 OECD 회원국 가운데 자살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휴대전화 단말기의 가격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수준이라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1,130조 원을 넘어선 가계부채는 우리 경제 최대 걱정거리 가운데 하나죠. 가계부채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또 다른 통계 자료가 나왔습니다.
자녀 2명을 둔 홀벌이 가구의 소득자가 최저임금을 받고 있다면 일주일에 62시간은 일해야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인의 행복지수가 OECD 최하위권이라는 씁쓸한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힘들 때 의지할 친구가 있는지, 또 건강 상태에 만족하는지 이런 부문에선 아예 OECD 꼴찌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 아빠들은 아이와 놀아주고 책도 읽어주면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하루 6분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50%로 OECD 국가 가운데 꼴찌입니다.
한국 국회의원의 경쟁력이 OECD 국가 가운데 최하위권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OECD가 발표한 1인당 평균 실제 연간 근로시간 통계를 보면 2014년 국내 임금 근로자와 자영업자 등 전체 취업자의 1인당 평균 근로시간은 2,124시간으로 34개 OECD 회원국 가운데 멕시코의 2,228시간 다음으로 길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세계 1위지만 자살의 원인으로 꼽히는 우울증 치료 비율은 꼴찌입니다.
우리나라 60대 이상 고령층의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세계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노동의욕이 세계에서 최하위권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에 사기 사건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아시는지요? 무려 600여 건입니다. 전국 경찰이 매일 적발하는 무단 횡단 2배 수준이고 피해액으로 보자면 34조 원으로 올 한해 우리나라 국방 예산과 맞먹습니다.
우리나라는 재생에너지 사용 비중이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가운데 최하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남성 육아휴직 보장 기간은 세계 최상위이지만 실제 사용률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